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오일 목요일입니다. 사월 이십오일 목요일, 예, 대전에서 보내드리는 새직업 창직 동호회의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 예, 즐겁고 신명나게, 예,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 대전에도, 어, 오전부터, 어, 봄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부슬부슬. 예, 예, 농사에 아주 도움이 되는 단비라고 하죠. 예, 아무튼 올해는 날씨도 좀 우리 농민들 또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어, 좀 너무 많이 내리지도 않고 좀 적당히 해서 좀 무난하게 넘어가는, 음, 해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여러분, 어제는, 예, 서울을 다녀와서, 예, 여러분께 자신 있게 새 직업, 새 일자리, 즐겁고 신명나는 직업, 어, 일자리, 예, 역지사지의 지혜노동, 이렇게 제목을 정해서 전해드렸고요. 예, 오늘은, 예, 조금 더 구체적으로 소비활동의 wetware는, 예, 이, 이 어제 오늘 내용만 잘 이해하시면 아마 이제 정말 기쁜, 예, 미래를, 예, 짐작하게 될 겁니다. 아, 이제, 에, 백 년 전보다 오십 년 전, 오십 년 전보다 십 년 전, 십 년 전보다 지금이 과학의 발달로, 예, 우리 사용자, 소비자들이 지혜롭게 사용만 하면, 지혜롭게 잘 사용하면 모든 것들이, 예, 다 함께 잘 살 수 있는 정말 역사 이래 가장 아름다운 새로운 세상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과거부터 지금까지 서서히 변화, 발전, 진화해오는 세상인 것이죠. 예. 자, 어, 어제 말씀드린 역지사지의 지혜노동. 그러니까, 어, 생산자는 소비자의 입장에서, 예, 생산자는 소비자 입장에서 또, 어, 지배 세력에 에, 있는, 어, 상류층은 또 가난하고, 어, 힘없고 백없는 우리 서민들의 입장에서, 예, 이렇게 상대의 입장이 돼서 상, 부족하고, 나보다 부족하고, 어, 저, 어렵게 사는 분들을, 어, 조금이라도 더 나은, 에, 세상에 함께하기 위해서, 어, 생각하고, 어, 생각하는 그런 마인드, 또 거기에서, 어, 실천해야 할 패러다임, 예, 신패러다임, 예, 이것이 새로운 직업, 새로운 일자리입니다. 어, 얼마나 멋있습니까? 예, 에, 지금, 에, 경제적으로 어렵고 또 장사가 잘 안 되고 또, 어, 일자리가 없어지거나 아니면 직업이 없어져서 불안하고 힘들게 사시는 분들, 예, 희망을, 희망을 가지시고, 예, 긍정적인 사고로, 예, 없어지는 것에 집착하지 마시고 새로 나오는 것에, 예, 새로운 것에, 예, 관심을 갖고, 예, 적극적으로 대비하셔야 됩니다. 옛날에 산업혁명 때도 농촌에서 도시로 사람, 도시로 공장으로 옮겨갈 때 모두가 다 불안했겠죠. 예, 평생 농사만 짓던 사람들이 도시로 나가는 것이, 예, 그렇게 편하기만 했겠습니까? 뭐든지, 예, 습관적으로 하던 거에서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때는, 예, 항상 이 충돌이 일어납니다. 예, 찬성하는 사람도 있고 반대하는 사람도 있고 또 중간에서 지켜보는 사람도 있고. 예. 그런데, 예, 지금은, 예, 여러분, 어, 사 차 산업의, 예, 핵심이 초연결 사회입니다. 초연결. 모든 것이 연결되는 사회. 거기에 어차피 사람, 소비자들이 다 연결이 돼야 되는데 시작에 누구와 연결을 해야 할 것인가? 예, 누구와 연결을 해야 할 것인가? 그래서 역지사지 입장에 지혜로운 소비자들의, 어, 소비자들과 손을 잡아야겠죠. 예. 그렇지 못하고, 예, 자신의 이익, 자신의 욕심의 입장에서 오히려 상대를 나무라고 탓하는 것. 예. 예, 우리 드라마에 보면은, 어, 나쁜 사람들은 적반하장이죠. 예, 적반하장. 나쁜 짓은 다 해놓고 오히려 착한 사람들에게 뒤집어 씌우는, 예, 그런 사람들과는 함께해서는 안 되겠죠. 네. 그래서 역지사지, 내가, 어, 택시기사가 손님 입장, 소비자 입장이 되는 것도 연습이 필요합니다. 많은 연습이 있어야 상대를 진심으로 이해하게 되고 또, 어, 함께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역지사지의 지혜노동과 오늘, 오늘, 예, 오늘 제목인 소비활동의 외투여만 잘 이해하시면 여러분의 미래도 환해지고, 음, 여러분도 어, 즐겁고 신명나게 에, 일상을 갖추게 되시고, 또 여러분뿐만 아니라 후배, 자녀, 후손들까지, 예, 예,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예, 저는 예, 제 딸 둘의 아들 하나인데 아무튼 화, 환경이 조금 나아지는 대로 에, 제 자녀들에게 먼저, 어, 먼저, 어, 제 직업을, 제 일자리를, 에, 전수할 겁니다. 아, 물론 본인들이 원해야 되는데 본인들이 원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면 되는 것이죠. 예. 자, 여러분, 소비 활동에는 지금 호모 사피엔스, 일반 보통 소비자들이 소비하는 행태, 뭐 구멍, 집 앞에 구멍가게에서 소비를 하든, 아니면 대형 마트, 할인 마트 이런 데에서 소비를 하든, 아니면 뭐 직접 판매로 인터넷으로 방문 판매 네트워크 다단계에서 어, 구매를 하든, 어, 온라인에서 공동 구매를 하든, 어, 다양한 선택을 하고 계시죠. 네. 거기에서 이제 이 보통 소비 활동과 이제 선소비 활동이 구분 구별되는데, 예, 새로운 직업, 새로운 일자리인 wetware는, 예, 선소비 활동은, 예, 소비 활동만으로도, 소비 활동만으로도, 어, 부와 성공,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풍요로운 삶을 이룰 수 있는 새로운 직업, 새로운 일자리. 그것이 wetware입니다. Wetware라는 단어는, 음, 예, 사전에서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wet, 옷이라는 더블유 이 에이 티, 에, ware, 더블유 에이 알 이. 그러니까 소프트웨어, 하드웨어는 잘 아시죠, 여러분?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예, 소프트웨어, 하드웨어는 생산자들의 몫이고요. 예, 이 wetware는 소비자들의 몫입니다. 음, 소비자들이 기존에 만들어진 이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지혜롭게 잘 사용해서, 어, 함께, 에, 분배를, 어, 기업과, 어, 유통자와 소비자가, 어, 수익 분배를 함께 공유하는 것. 이것이, 예, 소비활동의 wetware입니다. 소비활동의 wetware가 곧, 에, 새 직업 또 새 일자리고요. 자, 여러분, 에, 지금 우리 주변에, 에, 건강이 좋지 않은 분들 많죠. 특히 사십 대, 오십 대들, 에, 열심히 살았지만 아직 부는 축적을 못하고 또 미래는 불확실하고, 그래서 어, 또 그동안 오랫동안 경험과 축, 노하우를 축적 쌓은 거는 자꾸, 어, 생산성도 없고 사라지고 있고, 그러니까 이 마음도 지치고 병이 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따라서 지금 우리가 지, 지금도 어, 모두 하고 있는 이 육체노동, 지식노동, 제가 하고 있는 택시운전이나 대리운전이나 또 육체노동, 예, 모든 것들이 자영업자들의 생산하기 위한 육체노동, 또, 어, 자격증, 어, 자격증이라든가 이런 지식, 지식사업 쪽에 관여하시는 분들 모두가 다, 어, 지금, 음, 어려, 어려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예, 마음은 병들고 또 더 심한 분들은, 어, 육체까지, 예, 몸까지 상하게 돼 있죠. 그래서 지금 사오십 대들이 뭐 대사증후군이라든지 뭐 고혈압, 당뇨, 뭐 뇌졸중 뭐 이런 것들은 기본이고요. 또 뭐 특히 암 같은 경우. 이 질병이, 예, 지금 사오십 대들이 많이 늘어나는 이유가, 예, 아무리 열심히 해도 또 해결도 안 되고 또 해결 방법도 모르고 그것이 마음고생이 되다 보니까, 예, 정말 지금 힘들게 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줄어들고 사라지는 구태경제 때문에 육체노동, 지식노동, 생산자들은 더욱더, 어, 위기가 더 넓어지고 더 위험해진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예, 지금, 음, 대한민국의 위기를 기회로 만들려면, 예, 세상의 변화, 자연법칙, 예, 이것, 이것에 따른 합당한, 예, 새로운 직업, 새로운 일자리에 대한 공부, 예, 이것이 가장 필수인 것이죠. 따라서 여러분 이제 경험이 많으신 분들 아시죠? 경험이 많은 분들은, 에, 과거에 부족할 때는, 에, 잘못된 선택도 많이 하고 막 급하게 욕심도 내고도 하지만 이제 그런 것들이 나이가 먹어가면서, 어, 잘못된 선택이다. 아, 그것은 잘못된 방법이었다. 그래서 남 탓이 아니라 내 탓으로 내 운명, 내 팔자를, 어, 어렵게 만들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죠. 예, 그러면서 조금씩, 예, 성숙해지는, 성숙해지는 인간이 되는 거고, 이제, 에, 그 단계를 넘어가면 생, 생활의 달인, 예, 도인들이 돼가는 겁니다. 그 도인들이, 예, 이 먼저, 어, 새로운 세상의 주인공이 되는 건 당연한 것이고, 그것이, 어, 새 직업, 새 일자리인데, 자, 여러분, 생산활동이 아닌 소비활동의 새 직업, 새 일자리는, 네, 스트레스도 없고, 예, 예, 우리가 수직구조에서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서 욕심, 예, 시기, 질투, 나보다 잘 되는 사람들이, 예, 사촌이 땅을 사면 배 아프다고 시기, 질투하는 마음, 또 미움, 그러다가 경쟁에서 지면 또 막 복수하고 싶은 마음, 이런 것 때문에 오염될 수밖에 없는 사회, 그것이 우리 관계를, 세상 사람 모두를, 예, 사악하게 만들고, 예, 사람답게 살 수 없는 세상을 만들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예, 그 직업, 우리 수직구조에서 경쟁으로, 어, 생산활동으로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전체가 병들고 지칠 수밖에 없, 없는, 에, 세상인 것이죠. 그러니까 누구 탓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병들고 지칠 수밖에 없는, 음, 직업 일자리를 하면서 더 나은 삶을, 에, 기대한다는 것은 어려운 일이죠. 반면에 융합공유 상생 실천으로, 예, 하나보다는 둘이 좋고 둘이보다는 넷이 좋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내 가족부터 이웃, 지자체, 예, 소비자들 모두가, 예, 이십사 시간 어떻게 하면 저 사람과 내가 다른 것을 서로 이해하고 설득해서 하나가 될 것인가. 하루하루 하다 보면 융합 전문가, 공유 전문가, 상생 전문가가 되시고, 예, 상생 전문가가 되시면, 예, 이제 그 성과가 나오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오염된, 에, 인성, 인격, 인품이 조금씩 조금씩, 에, 나아지고, 어, 수양, 수양하는 이런 관, 저, 과정을 거쳐서, 예, 인성, 인격, 인품이 나날이 높아갑니다. 네. 그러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자신이 갖고 있는 사소한 병도 자연치유가 돼요. 예. 병이 나아지면 즐겁고 신명나게 이 일상을 사는 컨디션이 좋아지면 좋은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꾸 일이 안 되고, 어, 거꾸로 되고 하면 부정적일 수밖에 없고, 일이 나아지고 슬슬 풀려가면, 예, 긍정적으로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더 나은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고, 이것이 자연치유로 스스로 자연교육, 자기가 공부를 또 모르는 걸 찾아서 하는 자연교육, 이래서 스스로 스스로 더 나은 사람이 되어가는 과정, 이것이 새 직업 새 일자리. 이렇게 아름다운 새 직업 새 일자리를 여러분, 어, 여러분들이 먼저 어, 깨달으시고 또 갖추시고 우리 밑에 후배, 어? 후배, 에, 후손, 자녀들에게 전달을 안 하겠습니까? 제 자녀들이 지금 힘들게 살고 있는데, 예, 큰 딸은 간호사, 둘째 딸은 원무과에서 일한다고 하는데, 예, 지금은 아빠가 경제적으로 도와주지 못하니까 자, 자, 우리 자녀 스스로 공부하고 직업을 택해서 어, 지금 아빠보다 더 멋지게 잘 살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에게 이제 더 나은 삶을, 미래를 어, 당연히 제가 또 제공을 해야 되잖아요. 예, 그게 이제 부모로서의 빚이죠. 어, 어, 자녀들이 한참 공부할 때 제대로 뒷바라지 못 해주고 한 이런 빚 갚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 우리 아이들이 원한다면 공부도 더 시켜야 되겠고, 예, 새 직업 새 일자리로 시간과 공간 제약 없이 세계 어디서든, 예, 대한민국 세계 어디서든 공부도 하고 어, 경제적인 수입도 창출하고, 예, 자유롭게 살게 하는 것이, 예, 제 바람이고 꿈입니다. 여러분 모두의 예, 바람도 마찬가지일 것이고, 예, 그래서 여러분들과 저, 어? 이 좋은 세상에 함께하는 소중한 인연 때문에 이렇게 좋은 방송을 함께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예, 우리는 이제, 예, 대한민국에서 최고 먼저, 어, 깨어나고, 어, 먼저, 어, 새로운 직업, 새로운 일자리를 만났기 때문에, 예, 지금 어려운 구태 직업도, 어, 좀 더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수직 구조의, 에, 구조에서 지금 생산활동, 자영업을 하고 계셔도 하시면서 새로운 직업, 새로운 일자리, 수평구조에 다 함께 잘 사는, 에, 지혜노동, 예, 또 새로운 직업 웨트웨어로서 새로운 것을 과거와 현재를 융합을 하면 더 새로운 것이 또 만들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저처럼 여러분 모두가 세상에 하나뿐인 직업을, 일자리를 모두 만들 수 있도록 제가 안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자, 이제 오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현, 세일즈팜과 현대크루즈 투어와 우리 대전의 자영업, 어, 우리, 어, 동지들과, 예, 성과가, 어, 회원이 백 명, 이백 명 늘어가면 뭐 따라오지 말라고 해도 아마 따라올 것이고, 예, 제가 공유 부탁드리지 않아도 아마 모두, 모두가 공유해서 아마 저와 동료 동지가 될 것입니다. 예. 자, 여러분, 어, 기분이 좋은 날도 있고 기분이 좀 다운되는 날도 있죠. 특히 이렇게 비가 오거나 우중충한 날씨에는 더 그런데, 이런 날일수록 더 좋은, 음, 저 사람들 만나시고, 어, 오늘 음, 좋은 방송 이, 이 기분 계속 이어가면서, 어, 오늘 저녁 시간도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건강, 힐링, 예, 기쁜, 음, 일상 하루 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행복하고요. 예, 고맙습니다. 아, 의문점은 항상, 예, 물어봐 주세요. 예, 그래야 서로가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